네, 안녕하세요. 오늘하루주식 오하주 여러분, DJ 스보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살펴볼 내용은 아이오케이 되겠고요. 현재 마이너스 11% 굉장히 좀 급락을 하고 있는데, 지금 악재가 좀 떴어요. 이래서 이제 이런 종목은 사실 한번 먹고 빨리빨리 나올 줄 알아야 된다라는 게 기정사실화가 되고 있죠. 근데 뭐 좋은 소식도 있긴 합니다. 최근에 NFT 관련주들 굉장히 크게 크게 움직이고 있는데 아이오케이의 신사업 이야기도 나오고 있기 때문에, 자, 일단은 오늘 제가 종목분석 영상 전에 여러분들에게 꿀팁 좀 먼저 알려드릴게요. 단타 많이 치시는데 라이브로 무료로 단타 종목 주시고 있는 저희 김용재 소장님 소개시켜드립니다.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 검색하시고 들어와 보시면 이렇게 무료 추천 종목 있습니다. 이거 다 클릭해 보시면 여기 오늘도 이제 라이브로 진행을 하셨거든요. 다 보시면 이렇게 채팅창으로도 이야기를 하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장 시작과 동시에 키네마스터 이연제약 플레이그램을 라이브로 말씀을 해주십니다. 여기 게시판에도 써주시고요. 아침 8시 반부터 9시 반까지. 그래서 매수가 대비 11% 상승했고 매수가 대비 또 7% 상승을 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진행되니까 단타에 관심 많으시거나 아침에 시간 좀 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들어오셔가지고 한번 살펴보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말씀 드릴 수 있겠네요. 자, 종목 분석으로 다시 진행을 하겠습니다. 일단 급락한 이유부터 좀 자세히 살펴보면 아이오케이가 저기 200억 원 규모의 전환사채를 발행을 했습니다. 이게 안 좋죠. 그래서 제가 사실 그 아이오케이 어떤 뭐 재무 상태나 이런 것들을 크게 살펴보지 않은 이유가 일단 재무가 이렇게 안 좋습니다, 여러분. 계속 적자 폭이 컸죠. 19년도에 반짝 그냥 흑자 한번 기록하고 좋지 않은 상황이었는데 아무래도 좀 돈이 없나 봅니다. 그러면서 지금 전환사채 발행을 실시했고 여기 보시면 만기 이자율은 3%다. 전환가액은 2171원, 전환 비율은 100%다 라고 나오고 있어요. 2171원, 2171원. 이거 이러면 앞으로 2000원 위에서는 놀 가능성이 있는데 어쨌든 악재긴 악재입니다, 여러분. 악재긴 악재라서 아하. 근데 이제 전환사채 조금 이제 이야기를 해드리자면 전환사채 개념부터 좀 잡고 갈게요. 전환사채 어려워하시는 분들 많은데, 자, 전환사채 CB라고 하죠. CB라는 것은 어떤 거냐면 이제 뭐 신주인수권 부사채도 있거든요. 근데 그거는 그냥 제외하고 CB 하나만 해도 어려울 수 있으니까 전환사채라는 것은 되게 쉽습니다. 사실 쉽게 쉽게 생각하면 쉽게 이해하실 수 있는데, 자, 일단은 채권에 대한 개념은 알고 계셔야 돼요. 채권이랑 주식 변환권, 이걸 두 개 다 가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제 convertible bond죠. 근데 이제 채권은 당연히 우리가 여기 보시면 나와 있죠. 2023년부터 2025년까지 1월 1일, 1월 11일까지다. 그러면 2023년부터 주식 전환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아, 뭐야. 전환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기본적으로 이걸 하지 않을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는 거예요. 왜냐면 그냥 채권 만기 돼가지고 여기 보시면 만기 이자율 3% 있죠. 이것만 챙길 수 있어요. 근데 표면 이자율이 없다는 것은 대부분 표면 이자율이 없는 경우에는 주식 전환을 생각하고 전환사채 발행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럼 자, 내가 전환사채권이면 여기 전환가액이 2171원이죠. 2023년 2월 11일부터 2025년 1월 11일 사이에는 주가가 2171원 이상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작다? 크다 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생각을 하시면 되고, 지금 이런 상황에서는 사실 당분간은 주가가 좀 빠질 수밖에 없겠죠. 제가 리뷰하는 입장에서 굉장히 좀 속상할 수밖에 없고, 어쨌든 채권으로 이제 표면 이자율이 없을 시에는 아까 저기 만기 이자율 있죠. 만기 이자율을 연도별로 복리로 계산해서 연도별 이제 이율 계산해서 만기 시에 돈을 다 받는 겁니다. 만기 시에. 근데 이거 안 하고 그냥 주식으로 변환을 할 수도 있어요. 이 금액 그대로. 근데 뭐 여러분 제가 말씀을 좀 드리자면, 이제 기업 입장에서 사실 전환사채 이런 것들 하게 되면 그렇게 안 좋습니다. 그렇게 안 좋기 때문에 회사 입장에서는 사실 부채가 증가하고 자산은 증가하는 거라서 부채는 감소하고 자산은 증가하는 개념이기 때문에 뭐 길게 보면 좋을 수는 있습니다만 단기적으로는 악재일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뭐 지금 아이오케이에서도 호재는 하나 나왔거든요. 왜냐면 아이오케이에서도 NFT 관련해서 사업 진출한다고 이야기가 나왔어요. 요즘에 NFT 관련주들 뭐 다날이든 뭐 정말 여러 가지 종목들 하루가 멀다 하고 날아가고 있습니다. 뭐 비덴트도 날아가고 티사이언티픽, 뭐 게임빌 다 날아가고 있는데, 일단 기사 내용 좀 살펴볼게요. 아이오케이가 광림 IHQ 서울 미라마 유한회사와 함께 블록체인 사업 진출한다. 이렇게 많이 엮이면 힘이 좀 빠지거든요. 이런 것들은 사실 다 아는 거고, 어쨌든 사실 제일 중요한 건 좀 독자적으로 진행하고 어떤 기업 가치를 연결지어 가지고 판매를 할 건지가 중요한데, 아이오케이는 여러분 일단 아티스트 회사입니다. 그러니까 뭐 드라마를 직접적으로 만들고 이런 회사가 아니에요. 그게 좀 아쉽거든요. 그러니까 뭐 김현주님 소속사인 거는 제가 알겠는데 이거 왜 안 뜨냐, 아이오케이 홈페이지도 안 들어가지는데, 좀 많이 속상합니다. 속상하고 주주분들 좀 머리 아프실 수밖에 없어요. 저한테 뭐 개인적으로 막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도 있었는데 아이오케이 좀 더 상단에 물려 계신다는 분. 시간은 걸리겠지만 이제 아이오케이 전환사채 이용해서 뭐 진짜로 회사 살리려고 노력하고 여러 가지 방면으로 노력을 한다면 또 좋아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은 들어요. 근데 시간은 많이 걸리겠죠. 아까 전환사채 봐도 전환사채 꾼 기준에서도 좀 사실 그때까지 주가를 상승해줘야 되긴 하거든요. 근데 아직 시간이 너무 많이 남았기 때문에 많이 속상합니다. 그때까지 그리고 오른다는 보장도 없고, 일단은 저는 뭐 주주분들에게는 심심한 위로를 좀 전해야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굉장히 좀 조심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지만 과연 NFT로 상승폭이 좀 나와줄지가 이제 중요한 소재인 것 같아요. 근데 아직까지 저는 감이 안 오거든요. 아직까지는 감이 안 옵니다. 오늘 프로그램 매수세가 그쵸, 완전히 다 나가고 있죠. 30만 주씩 팔고 있는데 이러면 이거 들어왔던 프로그램 매수세가 거의 다 나간다고 봐도 이상하지 않습니다. 40만 주네요. 지금 최근에 들어왔던 건 거의 다 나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앞으로 흐름이 어떻게 될지 같이 손잡고 같이 걸어가면서 좀 살펴보도록 할 텐데, 개인적으로는 2,000원 깨는 순간 이거는 조심해야 됐다고 보거든요. 근데 이미 추가적으로도 하락을 할 기세가 보여서 이러면 사실 1,800원도 깰 수 있다라는 걸 좀 생각을 해두셔야 될 것 같아요. 비중 축소하거나 어떻게 해서든 좀 관리를 해보셔야 좋지 않나라는 말씀 드리면서 일단 오늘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